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소환사는 사기 캐릭터인가입니다. 사람들이 소환사는 사기 캐릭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더군요. 소환사를 보고 사기 캐릭터라고 하는지 전 모르겠네요. 진짜 소환사가 사기 캐릭터라고 불릴 정도로 막강했다면 소환사하는 유저가 많았겠죠. 안 그런가요? 소환사 안 하는 사람들이 소환사가 사기 캐릭터라고 말한 덕분에 하향 패치를 많이 받았어요. 전에 정령희생 소환사가 유행한 적이 있죠. 정령을 소환해서 자폭시키는 방법인데 생각보다 딜이 좋았어요. 사람들이 사기라면서 하향 패치를 주장했죠. 근데 말이에요. 정령희생 소환사는 주루가 아니고 변종이었죠. 디아블로 2로 말하면 네크가 소환 안 하고 독만 사용하는 독네크 같은 느낌. 소환사는 소환몹을 왕창 데리고 다니는 걸 좋아해요. 하급 정령만 소환해서 자폭시키는 건 소환사라고 보기는 어렵죠. 누가 그딴 걸 소환사라고 인정해주겠어요. 정령희생 소환사는 기본적으로 무기가 좋아야 해요. 12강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데미지가 나옵니다. 근데 12강 무기면 다른 캐릭을 해도 충분히 데미지가 나올 겁니다. 왜 소환사만 사기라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군요. 정령희생 스킬이 사기라고 해서 대하향 패치, 정령희생 스킬이 쓰레기로 변해버려서 정령희생 소환사들이 접어버렸네요. 개 웃기는 건 스킬 하나 변했다고 해서 12강 무기든 소환사들이 접는 게 말이 되나요? 패치 한 번으로 많은 소환사 유저들이 사라졌는데 그래도 계속 소환사는 사기 캐릭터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환사 유저로서 정말 억울합니다. 소환사가 좋아 보여도 키워보시면 아실 겁니다. 몸빵이 안 돼서 정말 잘 죽어요. 보스 한 대 한 대 스치면 피가 반통 빠져요. 광역딜 사용하는 보스면 코인 하나 먹는다는 각오는 해야 해요. 구석에 숨어서 보스가 언제 죽나 기다려야 하는 마음을 아시냐고요. 스킬에 대해선 할 말이 많아요. 소환몹을 소환 후 한 번 더 누르면 스킬이 나가죠. 소환사 앞으로 소환몹이 이동해서 스킬이 나가는 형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보스 정면, 그것도 바로 코앞까지 가서 스킬을 사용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스킬 데미지가 강한 것도 아닌데 굳이 그런 위험을 감수해가면서 스킬을 사용한다. 소환사 유저가 미치지 않고서야 슈퍼 아머 상태도 아니고 무적도 아니고 걍 보스 앞에 데미지도 안 나오는 스킬을 사용해서 어그로를 끌어서 뭘 하고 싶은 건지 알 수가 없네요. 보스에게 두 방이면 죽을 건데 코인이 남아 도는 사람인가? 소환사는요, 지속 데미지가 강한 거지 한방 데미지가 강한 캐릭이 아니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